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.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있냐, 그리도 내가 작더냐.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
중학교 쪽으로 이제 잘 되는데.
하늘아
성안중학교.
구름아
그럴 거야.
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그때 그 신호다리네, 보도블럭 신호다리네 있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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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보도블럭 걸장 하나 감악산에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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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또 어떻게 여기는 민가도 하나 더 있어요, 그렇죠? 여기 있죠?
음. 아, 이 계곡에 있었지. 있었던 거 철거시킨 거지.
없앤 거예요.
거기 그 KBS 송신소 거기 보이거든. 거기까지 저 아까 민주당 한쪽 넘어, 저 산 너머로 가면은 그 하늘 아래 땅끝 마을인가 뭐가 있어.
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.
그래가지고 글로 올라오는데, 아, <laughs> 거기나 차 한번 저 가지고 올라오다가 혼났어.
관악산도 거기
그래서 거기 근무했어.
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.
감악산에서 그 사람 떨어진 데 있잖아. 그게 저기 저 빼죽바위 있지?
친구를 사랑하리라.
그쪽으로 나면 내려.
그 회장이랑 고생하다가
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. 바람아
아, 동네도 또 파주가 크게 오니까 또 고향 또 가보니까 좀 더 시원하고 좋습니다.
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
오늘 아주 오붓하네, 그지?
그리고 또 오늘 또 좋은 거는 집에 안 가고 여기 자도 되니까 네, 부담감도 좀 덜하고.
그래. 아니, 가끔씩 저기 들렀다가
떠나가련다.
네,
좀 조금 좀 갔다가 다시 또 자고.
그렇죠. 그건 좋죠.
그래도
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
아, 그렇지, 있지. 나도 이거 암벽 타고 그러기 전에는 고소공포증 엄청 많았어. 아, 대박. 대박. 아, <laughs> 아주 좋네. 와, 씨.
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
아, 아유, 나 울렁거려.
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.
<laughs> 이게 집중을 여기다 하니까, 울렁거려.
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, 그리도 내가 작더냐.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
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 풍경이 멋있어.
바람아 불어라
좋네.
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
좋다.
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이게 운계 출렁다리거든. 감악산 출렁다리가 아니라 운계 출렁다리지. 감악산 출렁다리지.
해가 지고 달이 뜨고
옛날에 인디아나 존스 같은 데 보면
멋있어.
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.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.
일로 갈까? 응.
친구를 사랑하리라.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.
좋습니다. 아주. Oh my God.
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
예를 들어서 지금 감악산 이 시간에 올라가려면은 바쁘게 쳐야 되거든.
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요새 산에선 4시 되면은,
바람아 불어라
응.
내 몸을 날려주려마.
자, 저 위에 보이는 게 운계전망대라 그러는데, 거기까지 올라갔다가 저기 사람이 있다. 서해대역 끝에 이게 빙폭이라고. 이게 그 물이 얼마나 저 꼭 금강 정말 저 설악산 그쪽잖아.
맞네, 맞아.
설악산 그 저 웅덩해진 거 마냥.
참 신기해, 물도.
그럼 이거 장마 때는 아주 그냥 말도 못해. 쏟아져 내리는 거.
하늘 아래 땅이
그전에는 사람 조금 다닐 때는 여기서 목욕했거든.
어디인들
<laughs>
둘 곳이야 없으리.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.
그 맛이.
그리도 내가 작더냐.
나무 그 홈에 그 다른 나무 씨앗이 와서 발화를 해가지고 자라는 건데 왜 죽여놨지?
별이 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
그럼.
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야, 산림 소유주가 있냐 여기? 국유림이지? 당연하지. 그리고 조카 얼마나 씩씩거리는지 알아? 하자고. 좀 저기 가면 정자 있어 또.
그 안에 내가
올릴 것만 임시 올려놓고 그냥 자.
한잔 해도 돼?
자다가 아니, 해탈도?
갈 곳이야 없으리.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.
좋다. 그럼.
친구를 사랑하리라.
그저 학교 오자면 밥 먹으러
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.
그래? 아, 여기도 좋지. 그 비룡 폭포 아니야, 이거.
아, 여기서 내려가는구나.
그럼.
불어라 내 몸을
그러니까 그 기름 보일러를 떼는 게,
그래서 한번 자고 한번 거기 감악산 가고 아침에 자가지고 아침 먹고 그러자 그러는데 전화가를 맨날 받던데.
그럼. 응.
굉장히 들어가 그러면 안 돼? 사람은 모르는 공포 호르몬이 그 사람한테 묻어있다는 거야. 개 자꾸 보니까. 혼자서 이제 사람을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사람들은 모르는 거지.
올라가야 돼. 법륜사를 가야 돼.
편하게 왔다 갔다.
그냥,
물 바닥 그냥.
빚이나 사다 가지고 오랫동안 안 신으면 쩍 벌어져.
그런가 봐요.
또 한쪽 <laughs> 벌어지는 거야. 그래서 그거 또 하고.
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.
아, 이거 되게 편안하네.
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, 그리도 내가 작더냐.
좋다.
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
안 달려봤어. 있겠네, 그러네. 아, 장관이다.
복도를 해갖고 다 고속도로처럼 만드는 거예요.
응,
산을 뚫고 위로.
그치, 그치. 비용도 많이 안 들고.
왜냐면 세상에 흙 것도 없고 저거는 흙도 그냥 뚫어버리면 되니까.
아, 우리는 3시에 마음은 감악산 정상을 올라갔다 오려고 왔는데, 막상 출렁다리 지나고 이러면서 시간이 경과하다 보니까, 감악산까지 갔다 오는 건 무리가 돼서 일단 서행으로 운계전망대까지 오고, 그리고 법륜사 거쳐서 하산할 겁니다.
옛날에는 고속도로였잖아, 이거를 보고.
아, 풍경 좋다. 멋있네. 대박이네.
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.
나 저거, 계속 나왔어요, 요새.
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
며칠 됐어요. 며칠 돼가지고, 예, 그러고.
일부러
친구를
예, 저 가서 그래.
그게 아니라 이제 차를 일단 키워줘야 되는데, 그 공사를 국가를 하다 보니까 금방 올라오고.
사랑하리라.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.
공장에서 그래서
아, 그럼 며칠, 응.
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
며칠 떠들었어요.
그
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7층이 더 비싸요.
아, 당연하지.
아니 근데 공장인데 내가 view를 뭘 따지냐 그랬는데 어제 걔랑 저 직원이랑 저기 저 경기 신도시 공장 보러 갔는데 위에가 더 비싼 거야.
아, 공장은? 응, 응.
7층이. 왜 비싸냐 그랬더니 view가 좋아서 그래.
<laughs> 시월세 불곡산 갔다 온 거는 얼마나 멋있는, 그냥 요만해. 요만한데, 굵기가 타던 사람은 그게 편해.
난 수영차가 편하죠.
그래?
나 옛날에 갤로퍼 탔었어요 한번.
응, 응, 응.
아, 그래서 그거에 질렸어. 갤로퍼.
SV야?
예.
응, 응.
그 하얀 차는
더 바쁘지. 한 12시, 1시. 아니, 자축인묘 진사오미 이렇게 나가지 않았어? 이게 자축인묘 맞는데? 자축인묘 진사 오, 미, 신, 유,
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.
술, 해. 야, 근데 얘는 돼지 두 마리 아니야? 아, 얘가 개구나. Oh my God.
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안에 내가 숨쉬니
아니, 근데 이게 산에 저 아가씨 저렇게 그 불교 저거를 들으면은
작은 것을
이런 게 다 무슨 보석은 아니, 보물은 아니겠다. 발굴된 것으로 보아 고려탑으로 추정되며,
이게 80년 발굴을 했다는 거니까 내 님을 그려보련다.
어. 근데 최관이가 거기 가지는 않은 건 아니야. 어. 저 세계평화 저게 일붕 서경 선우부와 줄인데 뭐야?
노인이
<laughs>
노인이 40%가 거의 80 먹은 노인이 많던데.
어. <laughs> 그래? 이쁘다. 일부러 차리는 거야.
여기 정신병원 같아요.
응, 응. 그래, 경찰. 뭐야, 보성당 부석 대선사. 여기는 서명당 월연 대선사. 여기는 금봉당 법인 대선사. 여기는 구봉 대 중사. 중사니까 선사보다 좀 급수가 낮은 거지?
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
아이, 시야를 좀 내주지. 너무 깜깜하다, 그지?
둘 곳이야 없으리. 하루 해가 저문다고
안 했잖아. 탕도 안 하고 매도 안 하고 그러다가 그 매를 하자고 이제 그래서 했는데,
그래갖고 그때는 유아 있죠, 유아를 많이 주더라고.
어,
그래서 이렇게 또 와서 잡아줘요.
내
어, 그치, 어,
누가 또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. 처음에는 그, 좀 저기 봤더니 사람이 또 처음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, 저기도 저기, 나중에 봤더니, 한 사람 세 대가 서 있는 거야.
어, 많이 하네. 콩 잡고
그 사람도 이렇게 데리고 오고
많이 이제 답사를 했지, 누가. 그런 농촌 풍경이 그런. 감악산 손마장길, 청산계곡길 2.2km.
정확하네. 또 임진각 가봤고, 평화누리 공원, 제3땅굴, 도라산역 가봤고, 시티투어, 파주 시티투어, 그건 안 와봤어도 해본 심이고, 통일동산 전망대, 헤이리 예술마을, 파주 비유적지도 가고, 율곡수목원도 가봤고, 청포도 때도 가봤고, 응?
한번 차 타고 들어가지.
감악산 출렁다리도 가봤고, 응? 벽초지 문화수목원 이거 안 가봤지 좋거네. 이게 광탄이거든. 마장호수 가봤고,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, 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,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이 나 살던 약산굴 있잖아. 거기야. 슬기롭고.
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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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있다.
이게 옛날에 우리 예산 갔을 때 거긴 더 출렁거리잖아, 그쵸? <laughs>
부모들 찾아다 축할 때들 다 나와가지고는 뛰는데,
그때 나오는 거 찍고 손잡고 가는 거지. 일단 스타일 가지고죠.
그럼 바가지 씌지 말고.
그럼 바가지나 치고. 너 어저께 죽도 구름하다가 죽도 갔다 그랬잖아요.
더 무서워 지금은.
그래서 나와서 자고 들어갔어. 컸다.
더 무섭다니까. 그래서 내가 보도
나 그렇지 않고 내 말은 뭐가
그럼 그럼
사람들이 내가 생각하는
하늘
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꾸 해외여행 가는 게 신기한 제도가 있나 봐요.
그럼 응,
그래갖고 평일날 가니까 주말에 가면 더 할 거 아니에요. 출하려 그러면 본인은 자기 거기서 못 벗어나잖아요.
응, 그치. 튼튼하게만 한다 이거지.
예, 예. 그러니까 튼튼한 건 기본이고 약간 더 멋있어야 되니까 디자인을 민간인으로 바꾸라고. 폼이 아무리 좋은 보안이
진짜 이쁘게 잘 해놨다. 그지?
그리도 내가 작더냐.
그, 내 고향이라서가 아니라 하얀 걸로 하는 거거든.
저 산 너머 내 그리
이제 똑같이
이게
쉬어가리라.